여러분, 저 성수에 미팅 있어가지고 오늘 출근을 여기로 했고 오늘 아이라인을 못 그렸어요. 대박, 오늘 폭염경보.
어, 그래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지.
진짜?
재미없어.
재미로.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처음 먹어본다. 마라로제.
어,
뭐 사 먹으면 포인트 주는 거.
맞나?
안 돼! 아, 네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저녁 먹을 거 사고 다시 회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캠페인 아니고 걔네가 그
살짝 기다리고 있었어.
아, 진짜? <laughs> 맛있어.
아니, 이거 심한데요?
진짜 맛있어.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너무 맛있어.
나 지금 너무 놀랬어.
미쳤다.
좋은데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먹고 나면 이거 맛이 없어.
접시 많이 팔냐 이렇게.
이번 주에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우선순위를 잘 정하지 않으면 약간 큰일이 날 것 같은 그런 바이브입니다. 엘베가 왜 이렇게 안 와? 아니, 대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여러분, 엘리베이터 안 오는 거 쿠팡 때문이었어. 6층에 도착했는데 한 층씩 한 층씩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계단으로 갑니다. 퇴근합니다. 퇴근. 여러분, 저 이사하고 퇴근할 때마다 새로운 길로 퇴근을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길로 지금 집에 돌아가고 있어요. 새로운 동네에 정을 좀 붙여야 됩니다. 여러분, 땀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오운완 했습니다. 너무나 뿌듯. 여러분, 저는 씻고 나왔고 요거 속눈썹 영양제인데 어떤 분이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요거 쿠팡에서 제이숲 거 사서 떨어질 때마다 사서 쓰고 있어요. 제가 방이 지금 전등을 안 샀거든요. 그래서 하얀 색깔 등 있잖아요. 그거밖에 지금 불빛이 없어가지고 좀 별로야. 약간 노란색 전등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 사야 되는데 사야지 사야지 생각만 하고 지금 못 사고 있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밝게 나오잖아요. 근데 저희 방 지금 진짜 어둡거든요. 근데 이 백열등 아래 있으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야. 팀원들 나눠줄 것.
출근 중인데 진짜 너무 더워. 너무 잘못된 선택이었다. 걸어서 출근하는 거는. 지금 출근하기 전에 진짜 힘 다 뺄 것 같아. 점심으로 제육덮밥 먹으러 왔습니다. 일주일 중에 제일 중요한 회의. 두 번째로 중요한 회의? 아무튼 중요한 회의예요. 저는 퇴근합니다. 저 오늘 저녁으로 브랜드 미팅 갔다 왔고 그 다음에 회사 돌아와서 일했고 지금 10시 14분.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버스 타고 퇴근하겠어. 여러분, 저 버스 타고 집에 오고 있었는데 버스 한 정거장 전에서 내려버렸어. 지리를 잘 몰라가지고 어떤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야 되는지 머리에 입력이 안 돼 있으니까 막 설마 지나쳤나 싶어서 핸드폰 보고 있다가 후다닥 내렸습니다. 그래서 뭐 동네 탐방한다 치고 지금 열심히 걷고 있어요. 오늘 구두 신어가지고 발이 너무 아파. 저 요즘 바빠가지고 영상이 계속 출근했다, 점심 먹었다, 퇴근했다, 끝! 이거인 것 같아. 여러분, 저는 런닝을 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여러분, 운동 다 했습니다. 30분 정도 뛴 것 같아.
얼굴이 아주 벌게졌어요. 좀 가려야겠다. 저 씻고 왔고 제가 지금 요 불이 다 그냥 하얀 불이라 가지고 저가 하얀 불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전등을 갈아 끼우기 전에 이렇게 전구에 힘을 빌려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알코올 스왑으로 노트북 닦다가 슬랙에 메시지 보내버렸어. 나르카. 여러분 어떤 브랜드인지 아시나요? 저한테 엄청나게 의미가 깊은 브랜드인데 제가 투자한 브랜드랍니다. 저 VC 할 때 향이 진짜 너무 좋아. 이제 신제품도 많이 나와가지고 처음에는 이거랑 헤어 마스카라, 헤어팩 이렇게 있었는데 요즘엔 라인업이 늘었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지금 다이소에 가고 있습니다. 되게 더운데 타기 싫어서 이런 셔츠를 위에 걸치고 나왔어요. 지금 날이 엄청 더워요. 근데 저 예전에는 막 20대 초반 생각하면은 더우면 막 짜증나가지고 막 짜증, 아 더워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더우면 그냥 아 오늘 덥다 이러고 말아요. 박스 포장 할 수 있어요?
확인해 주세요. 등록된 상품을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거나
여러분, 혜영이가 저희 집에 잠깐 왔고요. 제가 안 쓰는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을 선물로 줬습니다. 그리고 같이 지금 다이소에 갈 거예요. 아, 같이는 아니고 얘는 역으로 가고 전 다이소에 가요. 이거 샀는데 사이즈 다 틀려서 지금 환불하러 갑니다. 환불. 저의 환불 패션.
잘 해주실 것 같아?
환불? 아니?
여러분, 친구 왔다 갔고 친구가 수박 주스랑 아아를 사다 줬습니다. 제가 아 사다 줘 이렇게 했는데 뭔가 아 말고 다른 거 먹고 싶은데 뭔 말하는 걸까 봐 두 개 사왔대요. <laughs> 그리고 저 이거 에어팟 맥스 거치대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뻐. 우리 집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수박 주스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저 드레스룸 정리를 1차적으로 한번 끝냈습니다. 아직 더 많이 남긴 했는데 여기 보면은 저 다이소에서 사온 수납형 박스로 저기 정리를 했고, 아, 저거 못 치웠다. 이렇게 정리를 한 차례 했는데 여기 안에 거울장에는 이제 칸이 막 있어가지고 또 다른 옷들도 있어요. 근데 아직 저기에 옷이 좀 남아있고 다른 방에 가방도 남아있고 이렇게 해서 완성은 아니지만 너무 뿌듯해요. 그리고 저는 헬스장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리고 이거 다 원목 옷걸이로 맞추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헬스장에 가려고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끊고 헬스장 갈게요. 운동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 그때 잠옷 소개시켜드린 거 다른 색깔로 하나 더 샀거든요. 짜잔! 이번에는 보라 색깔로 사봤습니다. 똑같은 디자인이고 블루 살까 보라 색깔 살까 막 고민하다가 보라로 품어봤습니다. 짜잔! 이렇게 로고 있고 그리고 주머니. 그리고 이게 반바지인데 저는 반바지를 엄청 잘 입고 있거든요. 그냥 여기저기 휘뚤마뚤? 밖에 그냥 이거 입고 밖에도 나가고 요렇게 파우치. 요거 한번 빨고 입으려고요. 사실 긴팔 살까 했거든요. 근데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여전히 더워가지고 그냥 반팔로 샀습니다. 요거는 와인 오프너. 제가 사실 와인을 잘 안 마시긴 하는데 사람들이 오면은 꼭 한 번씩 와인을 마시거든요. 근데 저는 사람들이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약간 그래도 이사하니까 사람들이 계속 집들이 하라고 해가지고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요거 와인 오프너. 요건 뭐 가장 흔하고 심플한 디자인이죠. 아, 이거 건전지를 넣어야 돼. 건전지는 따로 사서 넣을게요. 이거는 짜잔! 칫솔꽂이입니다. 여기 이렇게 물 빠지게 되어 있는 디자인이고 유주가 선물해줬습니다. 화장실에 이렇게 두면은 예쁠 것 같아.